하나님은 믿음으로 의롭게 된 자들에게 기독교적인 삶을 살라고 요구하십니다. 먼저 마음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신을 드려라 말씀하셨죠. 그 다음에는 인간관계에서 사랑을 베풀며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말씀하셨죠. 근데 오늘은 어떻게 그러면 사랑해야 하느냐 그 말씀을 다루고 있습니다. 미국의 저명한 기독교 상담가 게리 채프만의 책 5가지 사랑의 언어라는 책이 있습니다. 어른들 사이든 그리고 부모와 자녀 간의 사이든 5가지 사랑의 언어 안에서 사랑을 느낀다고 했습니다. 어떤 자녀는요, 신체적인 접촉을 통해서 사랑을 느낍니다. 그러니까 안아주세요 이런 말을 하는 자녀가 있지요. 손잡아주고 안아주면 그 자녀는 아, 부모님이 나를 사랑하나 보다, 그 사랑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인정하는 말을 들을 때에 사랑을 느끼는 자녀가 있습니다. 이런 자녀에게는 칭찬과 인정해주면 아, 부모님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느낀다는 것이지요. 세 번째는 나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사랑을 느끼는 자녀가 있습니다. 제일 비용이 들지 않겠지요. 함께 있어주기만 하면 되니까. 그런데요, 고급스러운 곳에 가서 함께 있어주세요. 이러면 또 달라지는 것입니다. 네 번째, 나를 위해서 봉사하는 것에 사랑을 느끼는 자녀가 있습니다. 어떤 자녀는 부모가 자녀에게 맛있는 음식만 만들어만 주어도 부모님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그렇게 느낀다는 것이지요. 다섯 번째는 선물을 받는 것에 사랑을 느끼는 자녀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각 자녀마다 사랑을 느끼는 방식이 다릅니다. 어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을 느끼는 방식이 5가지 안에 있다는 뜻이죠. 이 말은 사랑을 받는 방식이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랑하려면요, 그 사람은 어떤 방식에 더 사랑을 느끼는지를 잘 알고 그 방식대로 대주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신앙 안에서는 사랑은 어떤 것일까요? 아니, 신앙인들 간에는 어떻게 해야 사랑하는 것입니까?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신앙인들 가운데는 믿음이 강한 자가 있는가 하면 믿음이 약한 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강한 자의 습성은 무엇입니까? 믿음이 약한 자를 교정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믿음이 약한 자를 교정하라고 하신 적 한 번도 없으십니다.
어떤 사람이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마음으로 그들을 바로 잡아주고 너 자신도 살펴 시험받을까 두려워하라. 갈라디아서 6장에 말씀하고 있죠. 죄를 범하였으면 온유한 심정으로 교정하여 주지만 믿음이 약하다고 해서 무조건 교정하려고 하지 말라 말씀하고 있죠. 대신에 믿음이 약한 자들에 대해서는 그대로 받아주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하십니다. 로마서 14장은요, 이 사랑을 말씀하시되 믿음 이야기를 다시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받아들이되 사람 그 자체는 받아들이기가 참 수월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문제에 빠지게 되면 아주 냉철해지죠. 첨예한 문제가 됩니다. 믿음에 대해서 좀 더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 서신을 우리가 보게 되면요, 믿음의 형태를 몇 가지로 구분하고 있는데, 첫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다고 할 때의 그 믿음이 있습니다. 그건 구원을 이루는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데 필요한 믿음이 있습니다. 기적적인 믿음이 있어요. 세 번째는 생활면에 있어서 별로 거리낌 없이 자유하는 믿음이 있습니다. 이 전통법에 얽매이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하는 믿음이죠. 어떤 사람은 구원을 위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있습니다. 그러나 전통법에 계속 얽매여 있죠. 그래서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과거의 문화와 습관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지요. 과거 우리 한국 교회에서도요, 예배 드릴 때에 복음 송가를 부르지 못하게 했습니다. 오늘 참 아름다운 특집을 했는데 이런 곡 예배 중에 못 불렀어요. 연주 못했어요. 찬송가만 부르도록 했는데 찬송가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작사 작곡되었지만 복음성가는 인간을 위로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경우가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롭게 부르는 낮의 해처럼 밤의 달처럼 그렇게 살 수는 없을까? 욕심도 없이 어두운 세상 비추어 온전히 남을 위해 살듯이 얼마나 은혜로운 찬양입니까? 그러나 이 복음성가 과거에는 예배 때 부르지 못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다 부릅니다.
왜냐면요, 그 위로 속에 하나님을 향한 찬양함이 있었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시편의 이 말씀을 보더라도요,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있는가 하면 그 안에 인간을 위한 위로가 함께 있거든요. 하나님을 찬양하면 위로가 함께 있는 것입니다. 위로의 보물선거가 있는 곳엔 하나님을 찬양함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위로를 누가 해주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해주시기 때문이지요. 과거에는 드럼이나 기타 이런 것 교회 안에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다 있습니다. 드럼과 기타가 없이는 안 될 정도가 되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연약한 믿음 때문에 옛날에는 그런 것을 놓지 못했습니다. 연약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과거 전통에 얽매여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로마서 말씀 안에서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연약한 말씀, 연약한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설명할 때에 제일 먼저 무엇을 다루고 있습니까? 음식법을 다루고 있지요. 여러분, 사실 구약의 음식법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율법을 다 완성하고 이루셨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그 규정을 따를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즉 자유해졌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여전히 옛 전통에 얽매인 사람들이 있겠죠. 양심의 거리낌이 있습니다. 그 자유롭게 음식을 먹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바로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믿음이 약한 자들은 누구를 말할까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로마 교회 안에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근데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요, 이 먹는 것에 있어서 굉장히 자유로웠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처음부터 유대 율법을 지키며 살았던 사람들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유대인 그리스도인은 달랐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인 되기 전에 유대 율법을 지켜왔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를 믿은 그 이후에도 여전히 정결한 음식만을 먹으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정결법을 따라서 도살된 것만 먹었죠. 이것을 코셔법이라고 말합니다. 사실 로마에 살고 있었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요, 시장에 나와 있는 모든 고기가 이 정결법에 의해서 도살되었다는 것을 보장할 수 없었기 때문에 아예 고기를 먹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단지 먹는 문제를 다루기 위해서 기록된 하나님 말씀일까요? 뭐든지 다 먹으면 믿음이 강하고, 그래서 믿음이 강하여서 뭐든지 다 먹어라, 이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 기록된 말씀일까요? 그것이 아닙니다. 바로 교회 안에서 이 문제 때문에 성도 간의 관계 문제가 생겨졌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이 관계 문제를 바로잡기 위해서 이 말씀이 기록되어졌습니다. 즉 로마 교회 안에 이 음식 문제 때문에 관계 갈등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매우 심화까지 되었어요. 믿음이 강한 자들은요, 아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것을 다 이루셨다. 구약 율법을 다 이루셨기 때문에 이제는 문자적으로 구약의 정결법, 음식법도 지킬 이유가 없어졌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믿음이 약한 자들은요, 그 음식법을 지키는 것이 바로 신앙이요 믿음의 표현이다. 이렇게 여전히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어떤 관점에서 이 말씀을 기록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율법을 다 이루셨기 때문에 음식법을 문자적으로 지킬 필요가 없다. 이런 관점에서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요, 이 문제를 놓고 옳고 그름을 초점을 둔 것이 아니라 화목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화평에 초점을 두었던 거예요. 즉 무엇이든지 거리낌이 없이 받아들이는 강한 자가 소심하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약한 자들을 받아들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왜 그랬을까요? 음식법은요, 비본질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식법, 날을 지키는 안식일법, 이 모든 것은 비본질적인 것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물론 이 음식법이요, 과거에는 본질적인 때도 있었습니다. 다니엘 시대 같은 때이죠. 다니엘은요, 당시 모든 고기는 우상에게 숭배하고 그 다음에 시장에 나왔죠. 왕의 진미라고 할지라도 그 고기는 우상에게 제물로 바쳐진 다음에 내려진 것입니다. 다니엘은 그래서 왕의 진미라 할지라도 그 고기만은 먹지 않았습니다. 채소만 먹었습니다. 그가 채소만 먹었던 이유가 채식주의자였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당시 바로 유대인과 이방인을 구분하는 그 본질적인 것이 바로 음식이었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가 요한복음 공부할 때도 수전절을 배웠습니다마는 기원전 167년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예루살렘을 점령한 다음에 그 성전에다가 제우스 신을 세우고 제단에 돼지 피를 발랐습니다. 그 신성 모독이죠. 이때 유다 마카베오와 그 형제가 봉기합니다. 그래서 그들 다 격파하죠. 그래서 성전을 깨끗하게 해서 다시 하나님께 봉헌합니다. 이것을 지키는 절기가 수전절입니다. 닦을 수, 궁전전, 절기절. 깨끗하게 다시 성전을 닦아서 하나님께 봉헌한다. 수전절. 여러분, 이때까지만 해도요, 이렇게 음식이 중요합니다. 당시 돼지고기는, 돼지피는 부정한 것이었기 때문이지요. 그때는 음식법이 본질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적인 시각에서 본다면 이제 그 유대 음식법은요, 비본질이 되고 말았어요. 그 본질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화목제물 삼으셨다는 이 복음의 본질을 믿느냐? 이것입니다. 바울은 이 본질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바울은 다른 복음은 없나니 라고 했습니다. 복음은 무엇이냐? 오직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자기 몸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만이 복음입니다. 이것은 절대적으로 바울은 양보하거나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비본질적인 것에 대해서는 포용했습니다. 심지어 바울은요, 로마서 14장 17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렇게 전했습니다. 음식법 때문에 아직 믿음이 연약하여 유대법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믿음이 그렇게 약해서 되겠느냐 하면서 판단하지 말고 그 음식에 대해서 예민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냥 화평을 이루라, 그를 그대로 받아들여라, 화목을 이루라, 그렇게 바울은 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음식 문제 때문에 다투고 싸우고 그렇게 하지 말라. 그건 비본질적인 것이다. 바울은 당시 로마 교회 사람 중에 믿음이 약한 사람들을 어떻게 대했을까요? 그는 과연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 어떻게 대했을까요? 그 예민한 사람들에 대해서 그 마음을 막 꾸짖어 약화시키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또 그렇다고 칭찬해 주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정죄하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비본질적이기 때문에 그냥 있는 그대로 그들을 받아들였습니다. 화목을 이루는 데 집중하였습니다. 1절 말씀 보십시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어떤 사람을 보게 되면 난 당신 입장을 다 받아들여, 그렇게 해놓고도 이것저것 비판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건 받아들인 것이 아니죠. 받아들였다면 비판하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말씀 보십시오. 연약한 자를 받아들였다면 그의 의견도 비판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의견도 받아들이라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이 연약한 자를 받아들이는 그 사랑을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 교회는요, 처음에 유대 회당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 말씀 보게 되면은 그 오순절 절기 때에 각 나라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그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다 모여들었습니다. 물론 로마 디아스포라 유대인들도 예루살렘에 모였죠. 오순절 성령 사건을 그들이 경험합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회심하죠. 그래서 그들이 로마 다시 돌아와서 그 회당에서 그들이 기독교인으로 이제 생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그 로마 교회는 누가 다수였겠습니까? 처음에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다수였겠죠. 그 안에 물론 이방인 그리스도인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소수였습니다. 그러나 주후 49년에 로마 황제 글라우디오가 유대인들을 다 추방했습니다. 로마에 사는 모든 유대인들은 다 추방했어요. 그래서 로마 교회는 유대인들이 없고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만이 그 교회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근데 때가 지나서 글라우디오 황제가 죽게 되자 다시 그들이 돌아왔습니다. 많은 수가 돌아온 것이 아니라 적은 수가 돌아왔죠. 그러다 보니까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다수가 되어졌고요. 그들이 강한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자유했거든요. 음식에 자유했고 날에 대해서 자유했고, 그래서 자유한 마음 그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여전히 자유하지 못하고 그 음식법에, 그 날에 대한 법에 매여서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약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믿음이 강하다고 약한 자들에 대해서 비판하지 말고 그들을 받아들이라. 이렇게 바울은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믿음이 연약한 자들의 의견을 비판하지 않는 사랑을 하라고 전하고 있죠. 의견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생각, 또 의심, 또 주저하면서 망설이는 것, 이 모든 것을 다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의심이나 망설이는 이 모든 것에 대해서 논쟁하다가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 이렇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결론 없는 논쟁거리가 되고 마는 것이죠. 근데 그것은 비본질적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교회마다 젊은 층과 노년층이 함께 있는데 어떤 의견 차이 때문에 문제가 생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보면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이 피복음 때문에 의견 충돌이 생기지 않고요. 비본질적인 것 때문에, 무엇을 먹을 것인가 이 문제 때문에, 그렇게 논쟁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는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라면 그건 서로 잘 받아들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우리 교회 목회하면서 감사한 것들이 참 많이 있지만 그 중에 참 감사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른들은 젊은이들의 그 의견을 잘 들어주고 또 젊은이들은 그 어른들의 말씀에 귀담아 듣는다 하는 얘기죠. 그래서 평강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중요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왜 믿음이 강한 자는 믿음이 약한 자들을 받아들여야만 할까요? 그것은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약한 자는 믿음이 강한 자의 자유로움도 비판하지 말라, 이 말씀도 함께하고 계시는데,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도 받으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전하고 있죠. 말하자면 하나님은 강한 자나 약한 자나 다 그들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주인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 주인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다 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종은 주인의 자리에서 정죄하거나 판단, 비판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 누가 하겠느냐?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알아서 판단하시겠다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될까요? 우리의 기준과 지침은 무엇일까요? 하나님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받으셨으면 우리도 그 하나님의 태도를 본받아서 우리도 받아들이면 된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받아들이지 아니하신다면 우리도 똑같이 그렇게 태도를 취하면 된다. 그렇게 바울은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태도를 바라보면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0장을 보면요, 베드로가 이방 고넬료를 받아들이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철저한 유대주의자였던 이 베드로가 어찌 그 이방 고넬료를 받아들일 수 있었을까요? 그는 하나님의 태도를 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받아들이시거든요. 부정한 자들이라고 칭함받았던 사람들도 다 포용하시거든요. 왜? 그들을 구원하시려 하시기 때문에. 그 모습 보고 베드로가 깨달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면 나도 받아들여야 된다. 그래서 베드로는 하나님을 본받아서 이방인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안디옥 지역, 이방인 지역에 최초로 이방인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도록 하는 초석을 놓는 것입니다. 이만큼 중요하게 역할을 감당했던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태도는 항상 이와 같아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면 나도 받아들여야 된다. 만약 하나님께서 받아들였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받아들이지 아니한다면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내가 찬탈하는 꼴이 되고 마는 것이죠. 그것은 두려운 죄를 낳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에 정복했던 여호수아 공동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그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가나안의 모든 족속을 진멸하고 그들을 내쫓으라고. 그 하나님께서 그런 태도를 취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 입장에서 어떻게 그 모든 족속을 다 진멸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사랑도 없습니까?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건 하나님보다 더 위에 있겠다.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겠다. 그 하나님의 태도를 받아들이지 않겠다. 그런 뜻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태도를 완전하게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결과 일어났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옆에 블레셋을 두셨죠. 그래서 그들로부터 괴로움을 당하게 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면 괴로움을 당하게 만드셨죠. 그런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태도를 본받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종은 주인의 권위에 도전해서는 안 됩니다. 주인의 태도를 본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사랑하려면 하나님을 본받으면 됩니다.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다면 나도 받아들이면 사랑을 이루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서로 받아들이는 사랑을 해야 합니까? 여기서 다시 바울은 믿음을 강조하고 있죠. 우리가 예수님을 한 주로 섬기고 있지 아니하느냐? 사실은 표현 방식이 다 다를 뿐이지 우리 모두는 다 예수님을 나의 주로 믿지 아니하느냐? 그래서 다 예수님 믿기 때문에 모두가 다 주를 위해서 산다는 것입니다. 다 주를 위해서 삽니다. 먹는 것도 주를 위해서 먹고 안 먹는 사람도 주를 위해서 안 먹는 거예요. 다 주를 위해서 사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교인들 다 만나보십시오. 다 만나보면요, 다 자기를 위해서 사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저는 주님을 위해서 삽니다. 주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삽니다. 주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삽니다. 주님을 높이기 위해서 삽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삽니다. 다 주를 위해서 산다고 고백할 것입니다. 왜? 믿음을 가진 자들이기 때문이죠. 표현 방식의 차이입니다. 서로 받아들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자유로운 사람은 아직 자유롭지 못한 사람 앞에 절제함으로 형제의 사랑을 나타내어야 합니다. 나는 자유롭다고, 그러나 자유롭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도 우리가 받아주면서 나를 절제시키는 것도 바로 하나님께서 하셨던 태도를 따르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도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 자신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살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사셨습니다. 인간의 우리의 약점을 담당하셨죠. 우리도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사시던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을 받아주면서 이웃을 기쁘게 하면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